고마워요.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다. <laughs> 아니, 저거 좀 올려줘.
어디요?
어.
뭘요?
저 블로그에다가.
아, 유튜브에다가 올릴게요. 괜찮죠?
어. 나는 맨날 그거 말하는 거야, 손님한테.
여기 아, 그래요?
어?
여기 연천 댑싸리 공원하고 호러걸어 가는 중에 연천에 있는 부모님 저녁 백반집에 왔습니다. 여기 아침 백반 되게 깔끔하고 정갈한데
새벽 1시에 일어나고 오시고
여기 저희 단골이라서.
드세요.
여기.
화장실 갔다 오셔. 어머님이 야하셔. 야하셔.
내가 집에서 안 입는 옷 좀 요람이 올 때
진짜야. 막 나는 막 좋아해, 그런 거.
큰 거, 큰 거.
누가 주는 거 되게 좋아해.
이렇게 입었더니 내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반찬 같은 것도 많이 찍어주세요.
예? 아, 예.
반찬 같은 거.
반찬은 지금 <laughs> 오늘 항상 믿고, 어휴, 전이네?
<laughs> 매일매일 틀리니까.
에이, 추석이라서 전 올리는 거예요?
아니, 이제 추석 때 못 간 사람들, 집에 못 간 사람들을 생각해서 내가 꼬주기 끼워놨어요.
아, 그래요?
네.
야, 이거 좋겠다.
아이, 그럼요.
맛있습니다, 여기.
네.
네.
블로그에다 올려주세요.
유튜브 올린다니까요?
네, 유튜브.
저희 지금 11시 와가지고 손님이 많이 없는데, 12시면 손님들 여기 꽉 차요.
맞아요.
여기는 연천 댑싸리 공원입니다. 이쪽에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이 댑싸리는 아닐 것 같고, 여기가 일단 꽃들이 쫙 있고요. 오른쪽에 댑싸리가 있어요. 벌들도 막 달리고 있고. 오늘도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연천으로 여행을 왔습니다. 9월 초 중순에 가볼 만한 데가 연천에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댑싸리 공원인데, 지금 왔는데 꽃들이 다, 날씨는 좀 약간 흐린 날씨인데 구경하기 좋습니다. 지금.
이쪽에 사진들도 많이 찍으러 오신 분들 많고.
왼쪽으로부터 거기서 한번 돌아볼까?
와, 이 꽃들이 막, 깨구리도 있어요. 깨구리가 지금 나올 땐가? 완전 꽃길이네, 꽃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쪽에 댑싸리가 있나 봅니다. 이게 댑싸리예요. 댑싸리. 이게 사립이 만들어 놓은 그 댑싸리. 완전 꽃들에 둘러싸였네, 댑싸리가. 이쪽 길을 쭉 나비들도 많고. 이게 보들보들하네. 댑싸리입니다. 이게. 연천 삼곶리 돌무지 무덤. 저기 무덤을 이렇게 있네요. 저기에 우리 어머니 오시네. 양산 쓰시고. 이게 지금 댑싸리를 주위를 이 노란 꽃들하고 이 주황색 꽃들이 다 점령했네. 이쪽 저쪽이 키 큰 꽃도 있고, 이게 지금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기 이 무덤이네. 이 돌무지. 무덤을 이렇게 썼나? 선사시대 대단 고인돌도 아니고. 아버님하고 어머님 오시네. 어우, 시원하네. 날씨도 덥지도 않고 아주 시원한 바람. 그게 댑싸리래, 댑싸리. 예, 댑싸리.
댑싸리야?
예, 그게 댑싸리고.
댑싸리 좀 넣어줘.
어?
그림 그리는데 좋네.
그림 그려?
댑싸리 처음 본다.
사리비 만드는 거를 댑싸리라고 그러는 것 같아.
좀 더 커야 되나 보다. 근데 멋있는데?
이게
엄마는 이거 처음 봐.
그러니까 몽실몽실하죠. 몽실몽실하니까 예쁘네.
이거 저것만 싹 넣어줘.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요. 동영상 다 들어가. 오히려 동영상이 더 잘 들어가, 사진보다.
응.
여기가 연천 댑싸리 공원, 한탄강 댑싸리 공원이라고 돼 있더라고.
응, 여기가 한탄강 근처니까.
그런 것 같아. 꽤 많은 댑싸리들이 있습니다. 여기 댑싸리 있고, 저 꽃들, 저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지 엄마?
엄마.
어?
노란 꽃?
다 저 꽃들이 다 어떤
아, 이건 저거잖아, 분꽃.
분꽃이야?
어, 분꽃.
분꽃이라고 하는 거야? 모르겠어. 노란 꽃하고 주황색 꽃하고 막 나비들도 많이 날아다니고. 글쎄, 이따가 구글 렌즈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문을 만들어서 사람들 지나갈 수 있게끔 인도를 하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꽃들이 활짝 폈네요. 여기 하고 풀벌레 소리도 조용하게 울리고, 추석 끝이 끝나고 평일 처음이라서 그런지 사람들도 별로 없고 한적하니 좋습니다. 엄마 따로 아버지 따로 두 분이서 또 말다툼이 있었나. 여기 그네가 있네요, 이쪽에. 근데 이걸 어떻게 들어가지? 아, 들어가서 사진 찍는 포토존인가? 아, 저기 안에 들어가서 사진도 찍고 앉아서 커피도 한잔 할 수 있게끔 커피 놓는 데도 있네. 잘 해놨네. 아, 완전히 꽃밭이네, 꽃밭. 이 꽃들이 어떤 꽃인지 모르니까 한번 구글 렌즈 돌려서 찾아보겠습니다. 구글 렌즈를 통해서 이거는 여기 노란 코스모스, 여기 빨갛게 키 큰 꽃은 인도 칸나, 그리고 이쪽에 있는 하얗고 분홍, 빨강 여러 색깔이 있는 게 백일홍이라고 하네요. 백일홍. 알고서 봐야죠. 근데 워낙 많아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거는 노란 코스모스 꽃밭길을 걷고 있습니다. 댑싸리 옆에 있는 저쪽에 댑싸리도 있고요. 어머니도 저기 오시네. 엄마, 그게 코스모스야. 노란 코스모스.
그럼 네 앞에 있는 게 코스모스야?
엄마 앞에 있는 것도. 그리고 저기 분꽃이 아니라 백일홍. 그리고 키 큰 건 인도 칸나래.
칸나야.
인도 칸나.
좀 한 세 송이만 크게 찍어봐.
어, 찍었어, 다. 어. 예. 꿀벌들이 꿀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꿀 모으고. 꿀벌도 있고 나비들도 있고 꽃을 찾아다니는 꿀벌들하고 나비들이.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코스모스가 이렇게 활짝 폈어요.
하나, 둘.
아예 동영상이야. 아까 찍었어 다.
아니, 꽃 보고 있는 사진이 멋있더라고.
어, 그래요? 이제 딴 데로 가죠. 하트가 그려네, 하트. 가까이서 꽃으로 하트를 만들었네.